윤은혜가 복귀했다. 표절 논란 이후 삼 년, 티비 드라마로는 오 년 만이다. 그는 과거 표절 논란에 관해 다시 한번 사과했다. 삼십일 일 오후 서울 강남구 임피 리얼 팰리스 호텔에서 엠비엔 새 수목 드라마 설렘주의보 제작 발표회가 열렸다. 이 작품은 오 년 만에 돌아온 윤은혜의 복귀작으로 화제가 됐다. 윤은혜는 이날 행사에서 삼 년 전 기회가 있어서 공식석상에서 사과드린 적 있지만 부족했던 것 같다. 이 자리를 빌려 물의를 일으켰던 점, 실망 안겨드린 점에 대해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다. 고 밝혔다. 이어 윤은혜는 사실 떨리고 긴장도 많이 된다. 저 때문에 많은 분에게 누 끼치지 않을까 하고 걱정되지만 감사하게도 많은 분이 도와주셔서 즐겁게 촬영 중이라고 전했다. 앞서 윤은혜는 지난 이천십오 년 팔월 중국 동방위성티비 디자인 서바이벌 프로그램 여신의 패션에서 파트너 디자이너와 함께 나니아 연대기를 주제로 옷을 디자인해 일 위를 차지했다. 하지만 패션 브랜드 아르케의 윤춘호 디자이너가 코트 아이템을 바탕으로 한 점, 오버사이즈 핏의 코트 실루엣이 같은 점, 프릴의 형태와 볼륨 및 길이, 소매에 프릴이 부착된 위치, 어깨 패턴이 드롭되는 형태 등을 들어 표절 의혹을 제기했다. 당시 윤은혜는 소속사를 통해 약 십 년간 사랑받은 프릴을 조사했다. 며 윤춘호 디자이너의 의상을 표절한 적도 없고 표절할 이유도 없다. 고 반박했으나 윤 디자이너는 재차 문제를 제기했다. 이에 윤은혜는 약 구십 일이 지난 그해 십이월 한 가방 브랜드 홍보 행사에서 그동안 심려를 많이 끼쳐 죄송하다. 논란이 있었지만 앞으로 실망시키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겠다. 고 사과했다. 걸그룹 베이비 복스로 데뷔한 윤은혜는 이천육 년 드라마 궁을 시작으로 연기 활동에 나섰다. 이후 커피프린스 일 호점, 포도밭 그 사나이, 아가씨를 부탁해, 내게 거짓말을 해봐, 보고 싶다 등에 출연했다. 설렘주의보는 미래의 선택 이후 오 년 만의 복귀작이다. 엠비엔 새 수목 드라마 설렘주의보는 독신주의 철벽남 스타 닥터 차우현, 천정명 분, 과 연애 지상주의자인 톱배우 윤유정, 윤은혜 분, 이 각자의 말 못할 속사정으로 가짜 스캔들을 만들어내면서 벌어지는 예측불허 위장 로맨스다. 천정명, 윤은혜, 한고은, 주우재, 피오, 이혜란 등이 출연한다. 오늘 삼십일 일 밤 열한 시에 엠비엔과 드라맥스에서 방송된다.